안녕, 보이나? 요닝. 제가 맨날 까만 머리로 살다가 이번에 십 년 만에 파란색 애쉬블루로 염색하고 왔습니다. 잘가 까만 머리. 대박, 짱 신기해요. 요닝 왔는데 미용실 가운 입는 피팅룸이 있어. 얼른 갈아입을게요. 짠! 이제 기우쌤한테 염색 받으러 가보겠습니다.
잘 지냈어요?
네, 그때 머리 풀고 한 일주일 정도만 조금 얼얼하다가 그 이후로도 완전 괜찮아졌어요.
어, 응, 응. 얼얼하다가. 음,
요즘 인기 엄청 많아졌대.
진짜요?
음.
아니에요. 아니에요.
아니라는데요?
겸손한 거야.
아, 아니에요.
네, 일 위 컨텐츠 출연자님이어서 브이아이피실로 예약해놨어.
감사합니다. <laughs>
진짜 그렇게 조회수 잘 나올 줄 몰랐는데, 그쵸?
누가 저보고 기우쌤님 딸이래요.
왜?
<laughs> 조회수 효녀, 효녀라서.
아, 아, 효녀라서. 아, 효녀네.
그게 탈색약이에요? 탈색 몇 번 정도예요?
오늘 한두 번. 몇 번 예상하고 왔어요?
네 번?
네, 근데 두세 번 같은 한 번을 할 거예요.
할 때 따뜻해져요, 머리?
아니, 그러진 않아요. 뭘 듣고 온 거야?
탈색할 때 좀 뜨겁고 따끔, 따끔따.
첫 탈색이에요?
어.
네.
최근 염색이 한 십 년 전?
<laughs> 그때도 초등학교 때 유행하는 그 레드와인 유행했던 거 기억나세요?
어? 와.
레드와인에 물결편 유행했을 때.
맞아, 맞아, 맞아. Red brown, red orange.
보고 근데 제가 머리가 약간 살짝 갈색이 있어가지고 빨간색도 안 됐어요. 그때 오렌지는 됐어요.
발라드릴게요.
네.
준비됐어요? 마음의 준비?
네.
생애 첫 탈색?
아! <laughs> 탈색 막 세게 하면 백금발처럼 되지 않아요?
맞아요. 그 정도로 빼면은 머리 나중에 관리하기 조금 힘들어요.
왜요?
너무 상해서?
상하면 어떻게 돼요? 제가 머리 상한 적이 별로 없어서. 아, 딱 그때.
상하면 빗질이 안 되고 탈색하면 머리가 잘 안 말라요.
그럼 어떻게 해요?
머리 말리는데 오래 걸리죠?
오래 말리면 이렇게 손이 아플 것 같은데.
손 아프면 어떡해요?
<laughs> 마사지 해야죠.
약간 유럽 백작 된 느낌이에요, 머리가. 와, 완전 백금발 같아. <laughs> 대박. 이제 샴푸할 거예요. 짠! 완전 금발됐어요. 좀 힙스터 같나요? 조금 탈색이 덜 돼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주고 가셨어요. 음, 머릿결 별로 안 상한 것 같은데요?
많이 안 상했죠?
네, 별로 안 상한 것 같아요.
탈, 탈색 한 번에 이만큼 빼내고 이렇게 안 상하게 하는 거는 쉽게 할 수 없는 거예요.
아, <laughs> 저 그때 기우쌤 유튜브 영상 올라가고 나서요.
<laughs> 네.
롤빗 광고 엄청 들어왔어요.
아, 진짜?
근데 사실 그때 이후로 롤빗 한 번도 안 하고 엄마가 그 유튜브 영상 보더니 진짜 잘 빗어지는 안 엉키는 빗을 구해주셔가지고 그거밖에 안 쓰고 있어요.
진짜? 지금 탈색 한 번, 컬러 토닝 샴푸 한 번 해서 나온 컬러고 이 상태에서 염색을 할게요. 약간 애쉬블루 느낌으로. 지금 손상도 별로 안 느껴지죠?
네, 지금은 그냥.
근데 아까 얘기했죠?
탈색 한 번에 이만큼 빼내고 이렇게 안 상하게 하는 쉽게 할 수 없는 거예요.
탈색 한 번에 이렇게 밝게 이렇게 손상도 없이 빼는 게
아, 아, 근데 이것도 마음에 든다.
약간 이것도 느낌이죠, 근데.
응.
색깔 빠지고 보는 것도 괜찮아.
아, 색깔 완전 빠지면은 이런 색도 나와요?
이거보다 좀 더 베이지 느낌?
음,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염색약 바르고 있어요. 짠. 보이시나요, 색깔? 살짝 파란 색깔 올라왔어요. 짠! 색깔 좀 잘 나왔나요? 색깔 예쁘죠? 완전 마음에 들어요.
뭔가 되게 색깔 너무 예뻐서 기분 좋아. 왜 염색하는지 알 것 같아요. 약간 늦바람이 무섭다는데 큰일 났어.
어, 감사합니다.
뭐야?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카메라 켰죠?
네.
고생했어요.
짠! 지금 엘리베이터예요. 색깔 완전 예쁘게 됐죠?
밤에 보면 이렇게 보여요.
예쁘다!
어, 여기 색깔 예뻐서. <laughs>